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제가 다시 유튜브 앞에 섰는데요. 어제 전에 그 주말 유튜브에서 제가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님의 갑작스런 그 전종목 공매도 확장 얘기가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전 유튜브에서 영상에서 강력하게 한번 건의를 드렸지만, 말하자면 찻잔 속에 메아리 없는 찻잔 속의 그 소리로 그치지 않도록 주변 분들이 많이 건의도 하고 정말로 우리의 그 신랄한 적은 공매도입니다. 그래서 전 종목으로 만일에 실시가 된다면 정말로 우리 일반 투자가들에게는 크나큰 걱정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복현 금융감독원장님의 일반 투자가들을 한 번 더 심사숙고하게 생각해 주시고 우리 국내 증시 또한 발전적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공매도를 지금보다도 대폭적으로 줄이던가 그러면 말하자면 외국에서도 물론 합니다만은 외국과 우리 국내의 시장 상황은 너무나도 달라요. 그 돈 많은 하마 외국인들이 배당금이라든가 이런 파생상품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쓸어가고 있습니다. 파생상품과 배당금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쓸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공매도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가고 있죠. 과거 6년 동안 코스피 지수가 250포인트의 등락을 거듭할 때가 6년이나 있었습니다. 그 6년 동안도 보면은 이 코스피의 그 어떤 대형주들은 정말로 이 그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몸살을 앓았던 적이 있습니다.
전에도 계속해서 그렇고요. 3300포인트, 3200포인트 때 공매도에 조심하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그때는 아마 말씀들을 많이 귀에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았을 것입니다. 전 종목에 걸쳐서 이렇게 공매도가 만일에 시행이 된다면 일반 투자가들이 정말로 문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그 공매도를 함에 있어서도 지금 불공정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불공정도 확실하게 좀 뜯어 고쳐주시고 일반 투자가들이 그 많은 일반 투자가들이 종목을 그 증권사나 이런 그 기관 투자가들로부터 빌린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에요. 그런 점이 매수할 수 있도록 바로바로 해준다면 얼마든지 이 공매도를 할 수가 있죠. 다만 똑같은 룰에 의해서 정정당당하게 한다면. 그러나 공매도는 하나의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못된 그 어떤 가진 자들의 횡포에 불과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저는 사력을 다해서 이것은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이제 월요일인데 장이 오늘도 코스닥 쪽으로 약간 분위기가 좀 더 흘렀어요. 국내 증시는 이렇게 그 대형주 쪽으로는 올라갈 것 같으면서도 힘을 못 피는, 지금 예탁금이 그렇게 많이 없죠. 그리고 전체적인 세계 증시라든가 우리 국내 증시 또한 지금은 박스권장이라고 제가 누차 얘기했으니까 큰 틀에서 우리가 대응을 하되 코스닥 쪽으로 섹터 매매를 많이 해주시면 아마도 수익을 크게 날 것입니다. 우리 대박클럽에서도 결국 보면은 이렇게 섹터 중에서 2차전지나 반도체 내지는 인공지능 쪽으로 로봇주 이런 쪽으로만 압축을 해서 매매한 결과 정말로 뜻밖의 수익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런 매매야말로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매매가 정말로 맞다. 저는 이렇게 강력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대박님들에게 제가 이제 영상을 찍기에 앞서 바닥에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취매하는 방법을 잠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널러가는 종목들을 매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널러가는 종목들을 매매하는 것도 좋아요. 그러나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눈여겨보고 이런 종목을 어떻게 하면 매매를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잘 보려면 거래량 급증 종목을 봐야 돼요. 거래량 급증 종목. 거래량 급증 종목을 여러분들이 장 끝나고 나면 항상 1000% 이상 거래량 급증 종목을 가만히 보시면 거기서 답이 많이 나옵니다. 즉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이게 이제 하나의 그 어떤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가 딱 봤을 때 밑에서 하나 종목을 매수를 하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냐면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더러 있어요. 예, 요것도 지금 이 그 DR텍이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여기서 보면 21선과 61선을 한 번에 뚫어버렸어요. 한 번에. 그러니까 한 날 딱 뚫어버렸어요. 21선과 61선을 한 날 딱 뚫어버렸으면은 이 종목을 우리가 주시를 해야 됩니다. 이제 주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21선과 61선을 단번에 뚫었던 종목들을 딱 관심 종목보다 놓고 그 종목의 어떤 흐름을 캐치를 계속합니다. 추적을 하는 거죠. 근데 이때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면 앞에서 이렇게 뿔딱지가 난 종목들이 있어요. 윗꼬리가 많이 달리고 거래가 불쭉불쭉 터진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매집의 하나의 구간입니다, 이게. 그런데 이런 종목이 딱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21선과 61선을 이날 뚫었죠. 딱 뚫었는데 다시 이게 21선으로 회귀를 할 때가 있어요. 다시 21선으로 회귀를 한다 이게야. 이렇게 다시 21선으로 회귀를 하죠. 회귀를 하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21선으로 다시 회귀를 해요. 그러니까 21선과 61선을 딱 뚫은 종목들이 21선 부근으로 다시 회귀를 하는데, 회귀를 할 때 거래량이 바짝 줄어들었을 때 우리가 21선 부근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이렇게 말하자면 불쭉불쭉 불쭉불쭉 이렇게 그 매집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이 종목들이 이렇게 불쭉불쭉 매집 흔적이 있는가 없는가를 가만히 봐야 돼요. 이것은 매집 흔적이 좀 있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쭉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거래량이 바짝 줄어들었을 때 우리가 21선 부근에서 이걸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역배열 상태 종목들이 많이 없죠. 정배열로 막 올라갔는데 지금 시장에 맞지 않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종목을 고를 때는 이렇게 해서 한번 종목을 골라봐라 이거예요. 21선과 61선이 한꺼번에 뚫어버리는 종목 중에서 다시 21선으로 회귀해가지고 거래가 쫙 줄어들었을 때 단 앞에서 매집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불쭉불쭉.
이런 것들은 거래가 떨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이때 이렇게 시작을 해버리는 겁니다. DR텍. 그리고 다시 한번 AB 프로바이오에서 보면은 AB 프로바이오에서도 그래요. 이 종목도 그래요. 이 종목도. 여기서 뿔쩍뿔쩍 지금 떨어지면서 이 여거지로 떨어지는 거예요. AB 프로바이오는. 이 냄새가 났었죠. 그런데 셀트리온에서 뭐 인수해 간다느니 뭐 여러 가지 이제 말하자면 투자한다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죠. 이게 바로 여기서 61선과 21선, 21선과 61선을 한꺼번에 뚫어버리는 이런 봉의 이런 양봉이 나왔을 때 우리가 그 종목을 유심히 보라고 그랬죠. 그래서 다시 한번 21선으로 회귀를 해요. 이게 바로 올라가는 종목은 놔둬버리고 다시 21선으로 회귀하는 그런 그 종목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회귀를 하는데 거래가 쫙 줄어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또 출발하냐면 21선과 61선을 한 번에 뚫어버린 종목을 역배열 상태에서 21선과 61선을 한 번에 뚫은 종목인데 앞에서 뿔딱지가 나고 매집 흔적이 있고 한 6개월 이내에 매집 흔적이 있고 그 종목을 유심히 봤을 때 21선으로 쫙 21선 밑으로 쫙 빠졌을 때 거래가 쭉 줄어들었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거래가 늘어나면 추가 매수를 해서 2차, 3차 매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AB 프로바이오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는 DR텍이라는 종목이었고요. 이런 종목이 벌써 21선과 61선의 역배열에서 뛸 때 보면 냄새가 났다 이거예요. 그런 것을 한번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그런 종목 찾는 방법을 저는 말하자면 검색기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그 바닥에서 어떻게 주식이 움직거리는가 하는 것을 유심히 보면서 종목을 찾는 방법을 오늘 말씀드렸으니까 이 영상을 보는 우리 대박님들도 저점에서 종목을 고를 때는 제가 말씀드린 그런 점을 한번 유심히 보시면서 종목을 한번 찾아주시고, 고점으로 이미 정배열돼서 가는 종목들은 이미 단기 매매로서 우리가 어떤 그 손절매 가격을 딱 지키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건 대박난 박약사의 특허품이니까 여기서 말할 거 없습니다. <laughs> 자, 그렇게 하고요. 오늘은 우리 대박님들에게 매매의 스킬에 대해서 짧게 하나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에 좋은 또 여러 가지 스킬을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대주전자 재료를 우리 이 대박클럽에서 오늘 매수를 또 아침에 말하자면 음봉 거의 뭐 바닥 근처에서 매수를 해서 오늘 수익이 좀 짭짤하게 났는데요. 이 2차전지 종목들로 오늘 벌겋게 두를 것이라는 것을 생각을 했어요. 아마 아침에 8시 50분부터 9시 10분까지 딱 보니, 9시 2, 3분까지 딱 보니까 2차전지예요. 2차전지 오늘은. 그러면 2차전지 쪽으로 매매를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대주전자 재료를 오늘 수익을 좀 빵빵히 좀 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배열이고 아주 모양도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평상시에도 잘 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앤에프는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데 오늘 음봉 났으니까 계속 보유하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말씀드린 그 EID가 있어요. EID. 제가 이제 EID 요것은 지금 계속 안 파르신 분들은 홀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파는 사람들은 지금 다시 매수하지 말고 이것이 이렇게 21선 부근으로 한번 와요. 이것도 재료가 풍부하지만 일단 한번 식을 때가 있을 거예요. 이 계속해서 관심이 놓고 21선 부근에서 거래가 쭉 줄어들었을 때 이런 종목을 한번 다시 한번 매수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EID는 장기 이평선을 지금 장기 이평선을 우회로 갔잖아요. 21선이 장기 이평선을 뚫어버리니까 장기 이평선을 뚫어버리는 종목들은 반드시 21선 부근에서 다시 급반등한다. 이걸 꼭 여러분들에게 아셔야 됩니다. 지금 잡아야 불안하기만 하고 먹잘 것이 없어요. 여기 상한가 한번 나왔으니까요. 자이글은 뭐 말할 거 없습니다. 오늘 또 상한가 쳤으니까 이것은 템버거 종목이라고 얘기했었죠. 이건 어디까지 갈란가 모르겠습니다. 템버거 이런 종목은 무서워서 못 잡죠. 용감한 자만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테크윙 저번에 말씀드렸는데요. 테크윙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제가 이 장기 이평선 밑에서 매수하라고 그랬죠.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 축하를 드립니다. 이거 이 밑으로 잘 안 빠질 거예요. 오늘은 지금 반도체주가 지금 싸그리 지금 떨어졌는데요. 그나마 테크윙은 말하자면 그렇게 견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이렇게 서리 받았을 때 한 번 더, 지금 오늘 매수했죠? 내일 또 한 이 정도 한 7,000원 부근까지 오면은 또 매수를 또 하는 거예요. 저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4차 매수, 5차 매수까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좋게 보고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BGF 에코 머티리얼즈. 요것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종목이라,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종목이라 한번 리뷰를 하는데, 요것도 아주 양호해요. 굉장히 양호합니다. 오늘 또 지금 양봉으로 섰는데, 내일 또 여기서 대롱대롱 하면은 이거 안 떨어집니다. 옆으로 한 3, 4일 가면은 쫙 서버리겠는데, 지금 5일선까지, 5일선 올라오더라까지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크니까. 그렇게 아시고, 이 모양새가 참 좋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그 재료도 풍부하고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 포스코 ICT는요 오늘 안 떨어지더라고요. 오늘 안 떨어져요. 근데 오늘 거래가 조금 줄어들었는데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거래가 이렇게 올라갔으면서 줄어들었으면 옆으로 횡보를 해야 돼요. 밑으로 떨어지면 안다고 그랬죠. 자, 5일선을 대놓고 내일 한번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옆으로 사놓으면 이거 포스코 ICT 굉장한 세력이 지금 들어왔어요. 예, 그렇게 하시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 포스코 ICT, 이 BGF 이런 것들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말씀드렸고, 오늘은 우리 그 대방님들에게 제가 이 석경 AT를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석경 AT. 이 석경 AT가 2차전지 섹터 종목인데요. 이것은 코스닥 소형주죠. 근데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그 제조 기술로 대폭적인 실적 개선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그리고 이 석경 AT가 이게 연봉을 보면은 이렇게 나온 지가 한 3, 4년 됐죠. 그런데 이 일봉을 보면은 정배열 상태로 이렇게 쭉 올라가죠. 그래서 이 석경 AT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저점 공략을 한번 해볼 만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2차전지가 그렇게 섹터가 바로 안 죽습니다. 여러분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반도체로 갔다가 2차전지로 갔다가 그럴 겁니다. 4월달 장도 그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나 쫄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의외로 또 로봇주하고 반도체주가 뜰란가 모르겠습니다. 잘 한번 보시고, 오늘은 2차전지의 그런 날이기 때문에 내일 또 2차전지는 불쭉불쭉 솟는 종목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석경에이티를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석경에이티를 그냥 지나쳐버리지 마시고, 5일선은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여기서 비축을 하는 힘의 비축을 하고 있는 과정이니까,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거래량이 막 400만 주 막 이렇게 터졌잖아요. 500만 주 이렇게 터졌는데 그 위에서 거래량이 지금 없어요. 이런 것들이 주가가 가도 날아가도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한 달 후에 보면 저 위에 있어요, 이 주가가. 그래서 저는 이것도 조정을 어느 정도 조정 사이트로 지금 들어갔지만 여기서 조정받을 때 매수해두자. 석경 AT 제가 한번 꼭 말씀드리니까. 그 다음에 DB하이텍은요, 이것은 거래소 중형주입니다. 거래소 중형주인데 이 반도체 섹터라서 내일 한번 반도체 섹터가 더 힘을 받을랑가 모르겠어요. 오늘 힘이 안 받는 중에서도 DB하이텍이 대장격으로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런데 일단 거래가 죽으면서 양봉이 났기 때문에 내일은 그렇게 힘을 못 받을 거예요. 거래가 죽으면서 어제보다 거래가 줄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큰 힘은 못 받되 우측으로 이렇게 횡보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강성부 펀드에서 현재 강성부 펀드가 펀드 중에서는 상당히 날리고 있죠. 강성부 펀드에서 동사 지분을 매입한다. 경영권 분쟁 가능성과 함께 연기금, 기관, 외국인 모두 활발히 매수에 지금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DB하이텍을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에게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이 날 수 있겠다. 이런 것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고점이 지금 85,400원이에요. 그렇다면은 그런 수급적인 측면으로 봐서 DB하이텍은 이 고점을 85,400원을 충분히 베끼고도 남겠다. 저는 그런 관점에서 오늘 이 DB하이텍을 한번 말씀드립니다. 뒤로 빠꾸는 하지 않고 옆으로 횡보해지는 상승 쪽으로 방향을 틀으면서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결국은 이 85,400원을 뚫으러 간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방들에게 제가 오늘 과감히 고점이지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 사이는 가는 놈이 계속 갑니다. 그리고 석경에이티는 조정을 이용해서 한번 우리가 매수해 보고요. 요것은 2차전지, 요것은 반도체, 나눠서 한 종목씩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이유가 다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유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장에서 중심권에 있는 종목이고 우리가 눈여겨 꼭 봐서 수익을 10%, 20%, 30%씩 그날그날 바로바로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 말하자면 저는 단기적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단기적인 수익으로 10%, 20%, 30%씩 딱딱 끊어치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현금을 딱 가지고 있다가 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을 매매하고, 그런데 포스코 ICT 같은 경우는 한번 우리가 좀 끌고 가볼 수도 있어요. 이 5일선 부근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안 무너지면 계속해서 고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한번 보고, 제가 오늘 영상은 월요일이고 그래서 이런 정도로 해서 우리 대방들에게 한번 영상을 마칠 겁니다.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린 그 FSD 반도체 종목이 삼성에서 투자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요 종목 공략을 밑에서 하신 분들은 오늘 말하자면 안심하시고 계속해서 이런 종목은 끌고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FST 저번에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리뷰 차원에서 말씀드리니까요. 이거 5일선도 양호하고 그래서 이런 종목 FST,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뭐 좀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고점이지만 제가 FST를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FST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 반도체 종목도 신중을 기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꼭 말씀드리니까 귀담아 들으시고 이런 종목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점이지만 이 삼성에서 투자해가지고 FST 이거 굉장히 상황이 좋아요 지금. 그리고 견실하고, 그러니까 오늘 밑에서 아래꼬리에서 공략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다음 유튜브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